미션이 대파였는데 이 한 줄기의 대파를 분해해서 이 세상에 채소가 대파밖에 없다면 요리킥은 대파. 대파가 없으면 만들 수가 없다. 대파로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이제 사용을 합니다. 극단적으로 생각했거든요. 이 세상에 대파만 있다면 육수를 하나를 냅니다. 대파를 삶아서 또 육수를 냅니다. 요 두 가지 육수를 섞어서 대파 육수로 만든 계란찜입니다. 그 다음에 곁들임으로써 이 세상에 대파밖에 없으니까 지금 현재 이 세계관에선 굽고 그 다음에 조리고 줄기를 얇게 채쳐서 기름에 튀긴 것을 이제 토핑으로. 대파가 약간 이제 지배자, 약간 이제 팔방미인처럼 날것의 향도 있을 것이고 익었을 때 나는 맛, 약간 그을렸을 때 나는 또 이 향과 맛, 대파의 사생활, 어, 이런 것들을 좀 적나라하게.